혼공 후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Welcome back to 혼공 초등영문법 매일매일 아, 트레이닝 레벨 삼의 저는 혼공쌤입니다. 다 같이 혼공 후짜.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부터는 이제 Chapter two 들어와가지고 이제 문장 구성, 문장 이렇게 탁탁탁 찍어내는 거야. 플러스 이제 문장을 점점 이렇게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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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장 확장을 하는 거 요거까지 이제 공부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day one에서는 일단 주어, 목적어 뭐 등등 이런 것들을 어, 배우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말하네요. 둘이 대화할 때 Does Mia know Peter? Yes, she knows him. 이렇게 돼 있습니다. Does Mia, 미아가 know Peter? 피터 알아? 라고 물었죠. 그랬더니 Yes, she knows Peter. 피터 알아 이렇게 말한 게 아니라 뭐라고 했어? She knows him. 그렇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피터 대신 him 이런 것들을 이제 썼다. 뭐 이 정도 눈여겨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만 써도 우리가 대화는 주고받을 수 있더라. 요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을 조금 더 이제 분석해보자. 뭐 그렇게 됩니다. 자, 일단은 제가 늘 강조하는 거죠. 문장을 만들 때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대부분은 누가란 말로 시작하죠. 그죠? 그래서 혼공쌤이 뭔가를 먹는다 이런 것처럼 늘 누가라는 말이 영어에서는 일 번이 되고 그 다음에 뭐, 뭐 먹는다든지 어떤다든지 이렇게 이 번이 이렇게 따라 나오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일 번 이 누가라는 말, 어떻게 보면 이 동작의 주인이 되죠. 그죠? 주인이 되는 말이기 때문에 뭐라고 한다? 그렇죠. 주어라고 합니다. 주어. 그래서 우리말, 한국말로 따질 때는 주로 준석이는 누가, 준석이가 해서 주로 이런 은는이가를 붙이면 뒤에 술술술 말이 잘 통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준석이는 혹은 뭐 이렇게 Ben, Ben은 이런 식으로 음, 쓰면 되는 거죠. 영어는 이렇게 Ben은 이런 말, 은이란 말이 있어요, 없어요? 여기? 없잖아. 예. 그래서 일단은 앞에 나오면 이 순서상 앞에 나오면 이 일 번 자리에 나오면 아, 이 주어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Ben 대신 어떤 말을 쓸 수도 있다? He라는 말을도 쓸 수 있다. 그렇죠? Ben likes math. Ben은 좋아해 예, 수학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자, 근데 he likes math. 그는 이란 말도 할 수 있죠. 이렇게 얘를 대신해서 쓸 수도 있더라. 대신해서 쓰는 거는 대명사라고 한다. 그래서 이렇게 주어 자리에 오는 대명사를 사용해서 얘 대신 또 주어를 표현할 수도 있더라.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소유격 대명사. His dog. 그의 개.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의 또 덩어리를 만들어서 얘를 가지고도 또 주어를 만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his dog 할 때 his, 그의 누구의 것인지를 나타내기 때문에 이건 또 소유격이라고 해요. 그리고 뒤에 dog은 명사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다 알고 있던 것들. His dog likes Ben. 그의 개는 좋아해. 누구를? Ben을 좋아한다. 그랬죠. 그래서 his dog 대신에 누굴 쓸 수 있겠어요? 그것이라는 it likes Ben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것은 뭐해? 좋아해. 누구를? Ben을. 이런 식으로 우리말 해석할 때는 은는 이가를 붙이면 앞에 오는 것에 붙이면 너무나 쉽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 주어 일 번에 쓰이는 것들 우리 다, 다 알고 있는 거죠. 그죠? 네, 좋아요. 주격으로 쓸 때랑 소유격 쓸 때랑 한번 그냥 쭉 읽어봅시다. I, 나는, you, 그 다음 같이 she, he, it. 좋아요. 누구누구의라는 말로 쓸 때는 나의가 되겠죠. 따라해보세요. My, your, her, his, its. 좋아요. 자, 그다음에 이렇게 한 명일 때도 있지만 이렇게 두 명 이상일 때 복수라고 하잖아요. 우리는 있죠. 따라해보세요. We, you, they. 좋아요. 그 다음에 소유격 대명사도 있죠. 우리의, our, your, their. 이렇게 되는 거죠. Our, your, their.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됐죠. 그래서 요거는 그렇죠. 소유격까지 같이 하면 예, 완벽하다. 자, 목적어. 목적어 너무 중요하죠. 그렇죠? 목적어 너무 중요합니다. 이미 우리 다 공부했잖아요. 그죠? 주로 목적어는 누구누구의 자리에 올 때 되는 겁니다. 가령 나는 혼공쌤은 먹는다 하게 되면 당연히 그 다음에 삼 번 자리에 어, 빵 먹는구나. 예, 뭐 먹는구나 되겠죠. 그래서 빵을 되겠죠. 그래서 혼공쌤 먹어, 그리고 손끝에 빵이 달리겠죠. 이렇게 그려나가죠. 그래서 누구누구을 무엇을 를 이라는 자리에 오게 되는 이 동작의 이 목표, 대상, 타겟이 되는 것을 목적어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적어는 주로 어디에요? 어, 삼 번 자리에 이제 등장을 하더라. 삼 번 자리에. Kate loves cats. Kate loves, 너무 좋아해. 뭘? Cats, 고양이들. 요거 이제 뭐가 돼요? 그치, 목적어가 되는 거죠. 목적어. 자, 근데 Kate는 she로 바꾸고 그녀는 바꿀 수 있죠? 물론 Kate 그대로 써도 돼요. 하지만 바꿀 수 있고 loves them 됐죠. 그것들을 사랑한다. 해서 이렇게 cats가 올 수도 있지만 계속 cats, cats, cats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한번 쓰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어우, 요것만 쓰면 좀 재미가 없어 라고 해서 them, 그것들을 이런 식으로 하죠. 어쨌든 그것들을 을 을 자리에 있을 때는 뭐, 무슨 어? 목적어가 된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 주어를 알고 동작을 쓸 줄 알고 목적어 이렇게 쓸 수 있으면 기본적인 문장을 만들 수 있으니까 너무너무너무 편해요. 자, 위에 예문 보겠습니다. They help her. They help her. They, 그들은 help, 도와요. 그녀를 돕는다. 그녀를. 돼 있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 목적격 대명사 한번 봅시다. 일단 I에 대해서는 따라해보세요. Me, 나를, you는 you. 같은 you죠. 근데 너를이야. 어떻게 구분해요? 영어는 순서가 중요하죠. 여기에 오는 you는 우리말로 하면 너는이 되고 목적어 자리에 오는 삼 번 자리에 오는 you는 너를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영어는 순서가 너무 중요하다. 순서를 바꾼다? 헷갈릴 수 있다는 거죠. 음. 한국말은 순서 좀 헷갈려도 은는이가 을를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덜 헷, 헷갈릴 일이 크게 없어요. 어, 너를 좋아해. 나는. 이렇게 순서 꼬여도 다 알아듣잖아. 그쵸? 이 은는이가 을를이 있기 때문이죠. 영어는 그게 없으니까 이 일, 이, 삼 번 순서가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음. 자, 그 다음 her, him, it. 아유, 좋아, 좋아, 좋아. 자, 그리고 둘 이상일 때 어, 목적어입니다. 즉 목적격 대명사 계속 갈게요. Us, 우리들, 우리를, you, 너희들을. 이것도 너희들을이란 말은 같은 you지만 앞에 한 명 있으면 you, 너희가 뭐 너희를 되는 거고 여러 명이 있으면 너희들은 너희들을 이렇게 되는 거 알겠죠? 상황에 따라 달라요. 자, 그다음 요거 them, them. 아, 좋습니다. 자, 명사의 성별 수에 따라서 인칭대명사의 주어, 목적어 정리해서 한번 볼게요. 자, Mike 사람 이름이죠. 남자. Brother 형, 뭐 동생. Dad 아빠. 네, 남자잖아요. 이럴 때 뭐라 받아요? He, him. 그렇죠? 그는 그를 이렇게 받으면 되겠죠. 이 사람들 대신에 Mina, sister, mom 여자잖아요. 이때는 she, her. 그렇죠? 이렇게 받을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dog, 개죠. Pencil, 연필, chair, 의자, 동물이나 물건은 it. 목적어 자리도 it. 오케이, 이따가 바꾸는 거 연습 계속 할 거예요. 여러 명입니다. Mike and Mina. 마이크와 미나. 혹은 students, 학생들. 이럴 때는 they, them. 그거, 그들은 그들을 이렇게 되고 만약에 dogs, pencils, chairs 이렇게 가, 개들, 연필들 이렇게 될 때는 똑같이 쓰는데 해석만 그것들은 그것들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you and I, 너와 나. Paul and I, 폴과 나. 그렇죠? 이때는 나를 포함하고 있을 때는 we, us, 우리들은 우리들을. 이해됐죠? 음, 따라해보세요. We, us.
You and Min, you and Jim. 너와 다른 사람은 니네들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니네들, you, 니네들을 you 이렇게 됩니다. 쉽죠? 네. Mia bought eggs. 미아는 미아는 되죠. 앞에 왔으니까 첫 번째 일 번 자리 왔기 때문에 이때는 일 번 자리 오면 은는 이가 붙이라고 했죠. 그죠? 그래서 미아는 bought 샀어요. eggs 달걀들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요거를 살짝 바꿔보면 she bought them 되는 거죠. 그녀는 그것들을 샀다 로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Mia and I have two dogs. 시작. 좋아요. 미아와 나는 갖고 있어요. Two dogs. 개 두 마리 갖고 있다는 거죠. 그죠? 개 두 마리. So we have them. 우리는 그것들을 갖고 있다. 이렇게도 살짝 바꿀 수가 있더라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practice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이제 아이고 그림 아깝다 이거 너무 잘 그렸는데. 자, practice 문제 풀었나요? 문제 풀었나요? 자, 한번 같이 가보겠습니다. Tom 남자잖아요. He 그는 관계 있는 거 체크하면 돼요. A girl 소녀 여자죠. She 오케이. My sister 정답 불러요. 그렇죠? She 되겠죠. 내 여동생, 누나, 언니 이렇게 되니까 그녀는. 미스터 Park 박 선생님, 박씨 He 되겠죠. 그죠? 미스터 붙었으니까. 그 다음에 미스터 Lee and I 미스터 Lee와 나는 우리랑 관계된 거죠. We 이렇게 되겠습니다. We 어 답이 공교롭게도 이렇게 다 이쪽으로만 오, 신기하네. 네. 자, 육 번 You and Mary. 너와 Mary. 내가 안 들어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you 너희들은 이렇게 되고요. Bags 가방들 them 그것들은 되겠죠. 그죠? 아, 그것들을 그것들을 큰일 날 뻔했네. <clears throat> 네, 뭔가 실수하면 안 돼. <laughs> Paul and Mina. 폴과 미나는 걔네들이잖아요. 걔네들이니까 이렇게 걔네들을 them. My brother. 그쵸? 내 형 혹은 동생. 그를 him. You and I 너와 나. 우리들을 이라는 us 하고 관련이 있네요. 그죠? 오케이. 자, 계속 가볼게요. 자, 여기는 이제 소유격을 이제 테스트하는 겁니다. 자, 요 안에 들어갈 의미를 잘 보는 거죠. 나의, my. 자, 넣어서 읽어볼게요. My name is June. 내 이름 준입니다. 그죠? 제가 실제로 제 영어 이름이 준입니다. 영어 이름 준입니다. Two, 그의, his, they are his shoes.
They are his shoes. 됐죠? 그것들은 his shoes. 그의 신발들이다. 이렇게 됐죠. 그죠? 그의 신발들이다. 오케이, 좋습니다. 됐고요. 삼 번. 자, 우리 our 되겠죠. 그죠? Our. We는 우리들은, 그렇죠? Our. Our friend lives in Paris. 우리 친구 살아요 in Paris. 파리에 살아요. 이렇게 되죠. 그죠? 사 번. 그녀의니까 her 되겠죠. 그죠? Her sister loves him. 그녀 여동생, 그쵸? 어, loves him. 그를 사랑한다. 음. Number five. 그들이, 그들이, 그들이 their 되겠죠. 그죠? Their. Okay. Tom and Jane are in their room. 오케이. 탐과 제인은 그들의 방에 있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Alright. 좋습니다. 잘했어요. 자, 이제 practice B 가볼게요. 자, 주어진 단어 있죠? We, our 이런 거 이용해서 우리말에 맞게 문장을 완성하는 겁니다. 아, 그것들은 우리의 개들이다. They are, 그것들은 are이니까 연결이죠. 그죠? Our dogs. 우리의 개들이다. 쉽죠? 음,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They are our dogs. 이걸 our 달기보다는 are, are, our dogs. 좋아요. They are our dogs. 우리는, 아, 이건 너무 쉽다. 우리는 앞자리가 비었잖아요. 일 번 자리가. 바로 우리는 we love them. 우리는 그들을 사랑한다. Easy. His하고 him 있네요. 진아는 그의 친구이다. Gina is blank friend. 일단 진아는 앞에 나왔으니까 그의 친구 뭐 들어가야 돼요? His friend. Gina is his friend. Alright. 그녀는 티비에서 그를 보았다. She, 그녀는 saw, 봤어요. 뭐 봤겠어요? 그를 봤겠죠. 그를. Him on T V. She saw him on T V. Alright, 좋습니다. 그녀는 티비에서 그를 보았다. Number three. 그들의 돼지들은 매우 귀엽다. 그래서 어 앞에 pigs. 그들의 돼지 만들어야 되니까 their pigs are very cute. 좋아요. 그것들은, 아, 이거 너무 쉽다. 일 번 자리 바로 나왔잖아. They eat flowers. 네, 그것들은 꽃을 먹는다. They eat flowers. 그것들은 꽃을 먹는다. 오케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사 번 she하고 her 있죠? 그녀는 she. She wrote a book.
She wrote a book. 그녀는 썼어요. 손끝에 책이 있겠죠. 그죠? We are reading mm-hmm, book 돼 있죠. 그죠? 우리는 reading 읽고 있어요. 그녀의 책입니다. 이번엔 그녀의 책. 그렇죠? 그녀의 책을 her book 되는 거죠. 그렇죠? We are reading her book. We are reading her book. 좋아요. 우리는 그녀의 책을 읽고 있다. 좋습니다. 오 번 김 선생님은 내 선생님이다. 돼 있죠. 그죠? 김 선생님은 내 선생님이다. 미스터 Kim is 내 선생님. My teacher. My teacher. 좋아요. 미스터 Kim is my teacher. 시작. Alright. 그는 나를 파티에 초대했다. He invited. 따라해보세요. Invited. 초대했다란 말이에요. 뭔가 뒤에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과거죠. He invited 음, to the party. 파티에 누굴 초대해요? 나를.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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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He invited me to the party. 시작. Alright, 좋습니다. 그는 나를 파티에 초대했다. 오케이. 자, 이제 sentences 문장 고쳐서 쓰기가 되겠습니다. 화면 정지하고 문제 풀었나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밑줄 친 부분 어법에 맞게 고친 뒤에 다시 쓰는 거예요. 그는 같은 팀에 있다. 늘 이제 우리 의미를 먼저 생각해야 돼요. 의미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고쳐야 돼요. He's on, uh, his is on the same team 돼 있습니다. 같은 팀에 있다는 거예요. is는 연결이니까. 그럼 맨 앞에 와야 되니까 일 번 자리는 그는 이란 말이 나오겠죠. 그는 he is on the same team. 시작. 그가 same team, 같은 팀에 있다. 오케이, number two. They gave them toys to her. 돼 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장난감들을 그녀에게 주었다. They gave, 그들은 주었다. What? 그들의 장난감들을. 아, 거기서 그들의 장난감을 them toys. 이상하죠, 그죠? 예, 이상합니다. Something strange. We have to change it, right? 그래서 them을 그들의 their toys. They gave their toys to her. 시작. 네, 좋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장난감들을 그녀에게 주었다. 이렇게 오케이 시작이 됩니다.
Number three. My friend went with his 돼 있습니다. 응? 내 친구가 my friend went 갔어요. With his 돼 있습니다. With his. With 뭐 도구를 써서 뭐뭐로 혹은 사람 있으면 누구랑 이런 뜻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와 함께, 그와 함께, 그 사람이랑. 자, 이게 좀 어려운데, 자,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것들을 우리는 전치사라고 해요. 전치사 다음에는 일반적인 명사, 어떤 것이 오거나 사람이 올 수도 있어요. 사람, with Mary 이런 식으로. 근데 이렇게 대명사가 올 때는 목적격 소재 됩니다. 얘의 어떤, 네, 다음에는 대상, 목적이 되는 것이 와야 되기 때문에 his가 아니라 him 이렇게 됩니다. Him. 오케이. 주의해야 됩니다. 삼 번 같은 거. With him 되는 거예요. With him. 특히 발음도 주의해야 됩니다. 요거 with him. With him 이게 아닙니다. With him. With him. With him. With him. 좋죠, 그죠? With him. My friend went with him. With him 아닙니다. With him. 좋아요. 주의해야 돼요. Number four. This is an apple. She is sweet. 이것은 사과인데 그것은 달다 돼 있잖아요. She is sweet. 그녀는이잖아요. 안 맞죠. 그래서 그것은 it is sweet 되는 거죠. It is sweet. This is an apple. It is sweet. 좋아요. This is an apple. It is sweet. 오 번. He and I are students. They are very smart. He and I. 그와 나는 students, 학생들인데 mm-hmm, are very smart. Very smart. 아주 똑똑해. 딱 여기 없어도 사실은 내가 포함되어 있으면 우리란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not they, but we are very smart. 이렇게 되는 거죠. 전체 읽어볼게요. He and I are students. We are very smart. 시작. 오케이, 좋습니다. Number six. My mother is in the kitchen. He is busy. 돼 있습니다. 우리 엄마 is 어디 있어요? In the kitchen. 부엌에 있어요. He is busy. 그는 바쁘다. 엄마가 남자? 여기서 안 맞죠, 그죠? 여기서는 일반적으로, 그렇죠? 그녀는이라고 해야 되잖아요. 그녀는. 그래서 not he, but she is busy. Alright. Let me uh, let me read these sentences. My mother is in the kitchen. She is busy. Your turn.
좋습니다. 그렇죠? 엄마 북이 있고 그녀는 바빠요. 오케이. 이제 자, last uh, stop. 마지막 차례가 되겠습니다. 위에 보니까 they help her. 그들은 help 돕는다. Her 그녀를 돼 있죠. 그죠? 그녀 그들은 그녀를 돕는다. 자, 알맞은 우리말 연결입니다. 자, 풀었나요? 풀었죠? Number one, they are their shoes. Number two, he borrows her book. Number three, it loves its babies. 되어 있습니다. 음. 그것들은 their shoes. 그것들의 어, 그들의 신발이다. They are their shoes. 그죠? 요거는 이제 앞에 they는 그것들은 돼 있죠. 그죠? 어, 사물이고 their shoes. 그것들의 신발은 웃기니까 그들의 신발이다. 이렇게 되겠죠. 사람이 되겠죠. 그래서 가리키는 게 다른 것 같아요. 어, he borrows. 그는 borrows. 빌린다는 거예요. Borrows. Her book. 그녀의 책을. 오케이. Easy. Number three. It loves its babies. 그것은 loves 사랑해요. 뭐를? Its babies. 그것의 아기들, 즉 새끼들을, 짐승이니까 새끼들이라고 했어요. 이렇게 그것은 그것의 새끼들을 사랑한다. 음. 자, 그다음 우리말로 쓰시오. Our family lives in London. 그래서 여기서 일 번은 our family. 우리 가족 lives in London. 어디 살아요? 런던에 살아요. 그쵸? 런던에 또 제 친한 분이 계셔가지고 급 가고 싶네. 급. <laughs> 영국을 그냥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Number two, she reads them. She reads. 그녀는 읽어요. 그것들을 읽습니다. 오케이. Easy. 음. 자, 이제 영작입니다. 단어 이용해서 우리말에 맞게 쓰는 거죠. 그들은 저녁 식사 후에 그것들을 산책시킨다. 딱 보자마자 저녁 식사 시간이니까 뒤로 빼. They, 그들은 그들은 they 그다음에 산책시키다 walk 됐죠. 그다음에 them, 그다음에 after dinner 마지막에 오면 되겠죠. Easy. 그러니까 일, 이, 삼 번만 가릴 수 있거나 아니면 일, 이 번만 가려도 뒤에 시간이나 뭐 장소 하면 되니까 얼마나 쉬워요. Number two, 나는 여덟 시에 내 숙제한다. 일단은 여덟 시 이런 것들은 다 시간이니까 빼고 나는 그렇죠. 한다. 네. What? 내 숙제. 그렇죠. My homework. So I do my homework. 마지막에 at eight 되겠죠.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I do my homework at eight. 오케이.
그녀의 남동생은 나를 초대했다. 됐죠, 그렇죠? 그녀의 남동생. 일단 이게 주어잖아요. 그녀의 남동생. Her brother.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동작 invited me. 됐죠, 그렇죠? 만약에 뭐 뒤에 어디에 초대했다면 to, 스, to, 그렇죠? His birthday party 뭐 이런 식으로 쓱 붙이면 되겠죠, 그렇죠? 뼈대예요, 뼈대. 일, 이, 삼 번, 일, 이 이건 완전 뼈대예요. Her brother invited me. 시작. Invited me. Okay, number four. 그의 개는 그것을 먹는다. 자, 그의 개부터 만들겠죠. His dog. 그렇죠. His dog. 그 다음에 동작 eats. 마지막 그것을 it. 그래서 여기 발음 조금 조심해야겠죠. Eats it. Eats it. Eats it. <laughs> Eats it. 됐어요? His dog eats it. His dog eats it. 네, 좋습니다. 그래서 그의 개는 그것을 먹는다. Alright, 좋습니다. 여기까지 됐고요. 마지막으로 혼공 퀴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퀴즈의 정답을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하트 꾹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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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습 알죠? 오늘 거 되게 간단한 거지만 이게 좀 다른 표현으로 이렇게 바꿔서 대신해서 쓸 수 있는 것. 대명사를 활용하면 처음에 이름만 하고 계속 해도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바꿔서 표현해서 좀 더 편하게 편하게 갈 수 있기 때문에 대명사 표현도 역시 한글 보고 영어로 옮겨보는 거 많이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 그렇죠, Chapter 투의 Day 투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홍고 흐차!